기자하셨잖아요.
네.
네. 기자 생활을 몇 년 하셨죠?
이십팔 년 했습니다.
이야, 이십팔 년.
네.
네. 발음 좀 괜찮네요. 네. 아마 지금 국회의원이 되셔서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이십팔 년 동안의 기자 생활이 큰 밑바탕이 되지 않았나.
네, 맞습니다.
네.
어, 세상을 바꾸고 싶었습니다.
아.
병들고 가난하고 힘들고 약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었고요.
음.
기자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시작했죠.
음.
그래서 이십팔 년 동안 신문기자, 방송기자, 그 다음에 도쿄 특파원, 뉴스 앵커, 어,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.
어허. 네네. 오. 예.
그런데 근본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정치가 바로 서고 정치인이 제 역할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국회의원을 포함한 정치인들이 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제가 어, 더불어민주당의 국가인재로 영입이 돼서 뛰어들게 됐습니다.
아.